미스터 트롯부터 지금까지 그가 고개를 숙이는 진짜 이유는 뭘까? 아, 또 고개 숙였네. 속 이찬원을 보다 보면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따라 웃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유독 눈에 띄는 게 하나 있죠. 항상 인사는 구십 도로 한다는 것. 단순한 인사라고 하기엔 그 속에는 이찬원이라는 사람의 태도와 철학 그리고 진심 어린 예의가 담겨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절부터 변하지 않은 습관. 이찬원이 대중의 눈에 처음 띈 건 이천이십 년 미스터트롯이었죠. 수많은 참가자 중에서도 돋보였던 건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노래를 시작할 때 구십 도로 인사하는 것은 기본이고 노래가 끝난 후 무대 아래로 내려갈 때 마다 허리를 구십 도로 숙이며 인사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관객이 없던 무대에서도 스태프들 앞에서도 심지어 무대가 끝난 후에도 그는 항상 같은 각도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 모습은 팬들 사이에서 이찬원의 구십 도 인사는 진심이다, 고개 숙이는 그 순간조차 아름답다 는 반응을 얻으며 감동을 주었죠. 겸손은 선택이 아니라 그의 태도. 데뷔 이후 각종 예능, 라디오, 콘서트, 팬미팅까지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면서도 그의 구십 도 인사는 단 한 번도 흐트러진 적이 없습니다. 심지어 유튜브나 비공식 팬영상 속에서도 그는 항상 사람을 마주할 때 고개를 깊이 숙입니다. 누군가는 카메라가 있어서, 누군가는 이미지 관리라고 말할 수 있지만 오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습관처럼 이어진 행동은 결코 연출로만 설명되지 않습니다. 이찬원이 직접 밝힌 인사의 의미. 이찬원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내 무대를 봐주는 건 당연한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고맙고 미안하고 그래서 더 잘하고 싶어요. 이 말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있죠. 구십 도 인사는 그의 감사 표현이자 초심을 잊지 않겠다는 다짐이기도 한 겁니다. 팬들이 말하는 이찬원 인사법. 팬들 사이에서는 이찬원의 인사를 두고 이런 말들이 회자됩니다. 이찬원에게 인사는 퍼포먼스가 아니라 진심이다. 어디서나 누구에게나 똑같이 고개 숙일 수 있는 가수. 사람을 대하는 기본이 바른 사람. 이찬원의 구십 도 인사는 그의 사람 됨됨이와 태도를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이 되어버렸습니다. 진짜 멋짐은 자세에서 나온다. 이찬원이 지금처럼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히 노래만 잘해서가 아닙니다. 그의 말, 행동, 습관 하나하나에 진심이 깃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진심은 매 무대 전후로 고개를 깊이 숙이는 그 한 장면에서 가장 먼저 느껴집니다. 이찬원의 구십 도 인사. 우리에겐 단순한 몸짓이지만 그에게는 가수로서의 철학과 인간으로서의 겸손이 담긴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그가 고개를 숙이는 그 순간 마음이 따뜻해지고 누구나 팬이 되어갑니다.